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있는가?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는 그 풍경 속에서 우리는 종종 묻는다. 왜 나는 여기 있는 걸까? 우주는 왜 지금 이 모양일까? 과학은 이 질문에 수많은 방식으로 대답해왔다. 원자, 입자, 힘, 방정식, 그리고 최근에는 정보와 얽힘이라는 새로운 언어로. 이 영상은 작은 떨림에서 출발한다. 중성자의 전기 쌍극자 모멘트 이디엠이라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흔들림. 그 작은 떨림이 곧 우주 전체의 비밀을 품고 있다. 완벽할 것 같던 대칭이 살짝 기운 덕분에 별이 태어나고 행성이 생기고 우리가 여기 존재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이 비밀을 밝히는 길은 쉽지 않았다. 기존의 슈퍼컴퓨터조차 계산하기 버거운 세계. 격자 QCD 위에서 수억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려야만 중성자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했다. 양자 어닐러 quantum annealer. 그것은 동시에 모든 가능성을 품고 그중 가장 자연스러운 해답으로 미끄러지듯 흘러드는 낯선 계산의 방식이다. 이 영상은 그 여정에 대해 이야기한다. 양자 어닐러가 어떻게 lattice 큐씨디와 만났는지, 그 만남이 CP대칭 깨짐과 EDM 예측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IG-RUEQFT라는 새로운 이론과 이어지는지를. 그러나 이 이야기는 단지 과학의 기록이 아니다. 이건 존재에 대한 이야기다. 우주의 균형이 왜 깨져야 했는지, 그 깨짐 속에서 어떻게 시간이 생기고 의미가 만들어졌는지. 장챕터를 넘기며 독자는 점점 더 깊은 강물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정보가 흐르고 얽히고 비대칭이 생기며 그 속에서 우주가 자기 자신을 읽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이 글은 과학의 언어로 쓰였지만 사실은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긴 시와 같다. 그리고 이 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우리는 그 첫 구절을 함께 읽게 될 것이다. 일 장 보이지 않는 우주의 균형. 어느 밤 조용한 산 위에서 한 소년이 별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릴 적부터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는 걸 좋아했다. 도시의 불빛이 닿지 않는 그곳에서 별은 살아 숨쉬듯 반짝였고 그는 그 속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그려놓곤 했다. 하지만 오늘 밤은 달랐다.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왜 이 우주는 이렇게 되어 있을까? 왜 이쪽에는 내가 있고 저쪽에는 아무것도 없지? 그 질문은 순수했고 동시에 아주 오래된 것이었다. 실제로 수많은 물리학자들이 그와 똑같은 의문을 품어왔다. 우리가 사는 이 우주가 왜 존재하는가? 왜 물질이 있고 사람도 있고 별도 있을까? 물리학자들은 이 비밀을 푸는 열쇠를 대칭성에서 찾는다. 대칭은 우주의 기본 언어와 같다. 만약 어떤 법칙이 거울을 보거나 입자와 반입자를 바꾸거나 시간을 되돌려도 여전히 똑같이 작동한다면 우리는 그 법칙이 대칭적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다. 이 우주의 대칭이 완벽하게 지켜지지 않는 곳이 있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어떤 입자를 반입자로 바꾸고 좌우를 뒤집는다면 그 행동은 원래 모습과 같아야 한다. 이걸 CP대칭이라고 부른다. 그런데 실험을 해보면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해도 원래와 달라진다. 아주 조금, 하지만 결정적으로 다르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바로 이것이 우주가 왜 우리 편이 되었는지에 대한 단서가 된다. 만약 물질과 반물질이 완전히 대칭적으로 만들어졌다면 둘은 충돌해 사라졌을 것이다. 별도 행성도 사람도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어딘가에서 아주 미세한 비대칭이 생겼고 그 결과 물질이 조금 더 많이 남았다. 그리고 그 물질이 모여 지금의 우주를 만들었다. 이런 작은 비대칭은 마치 장인의 손길 같다. 완벽하게 대칭인 도자기는 아름답지만 정이 없다. 하지만 손으로 만든 도자기에는 작은 흔들림, 미묘한 비틀림이 있고 그 안에 이야기가 담긴다. 우주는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다. 우주가 우리에게 남긴 이 흔적을 찾기 위해 과학자들은 아주 정밀한 실험을 설계한다. 그중 하나가 중성자의 전기 쌍극자 모멘트 이디엠을 측정하는 실험이다. 중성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지만 내부 구조가 살짝 비뚤어져 있다면 이디엠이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CP대칭 깨짐의 증거가 된다. 여기서 우리는 우주의 균형이 어떻게 깨졌는지를 살펴본다. 그 깨짐이 얼마나 절묘했는지, 그리고 그 덕분에 우리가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이야기할 것이다. 별빛이 깜빡이는 밤하늘 아래 그 소년은 여전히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그리고 과학은 이제 그 물음에 아주 오래된 대칭의 균열에서 답을 찾고 있다. 이 장 중성자 가장 작은 나침반. 소년은 손바닥에 자석을 하나 올려놓고 놀고 있었다. 남쪽을 향해 자꾸 돌아가는 바늘을 보며 그는 생각했다. 신기하네. 보이지도 않는데 왜 자석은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걸까? 그 순간 그는 몰랐다. 자신이 가지고 놀던 그 작은 자석처럼 중성자라는 미세한 입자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을. 중성자는 우리 몸속 세상의 모든 원자 속에 있는 핵 속의 핵, 핵심 중의 핵심이다. 전자처럼 전기를 띠지도 않고 양성자처럼 쉽게 반응하지도 않는다. 말하자면 우주의 무대 뒤에서 조용히 일하는 조연 같은 존재다. 그러나 조연이 중심에 설 때가 있다. 중성자는 지금 우주가 왜 이 모양이 되었는지를 풀어줄 수 있는 열쇠로 주목받고 있다. 중성자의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쿼크라는 세 입자가 끊임없이 움직이며 서로 강한 힘으로 얽혀 있다. 이 복잡한 춤사위 속에서 과학자들은 하나의 가능성을 발견한다. 혹시 이 중성자가 아주 미세하게나마 비뚤어져 있다면 어떨까? 이걸 측정하는 물리량이 바로 전기 쌍극자 모멘트 이디엠다. 중성자 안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가 완벽히 겹쳐 있지 않고 아주 약간이라도 치우쳐 있다면 중성자는 일종의 작은 전기 나침반처럼 행동한다. 마치 바람 없는 방 안에서도 자석이 북쪽을 향하듯 이 작은 입자도 특정 방향을 가진다는 뜻이다. 이게 왜 중요할까?
그 방향성, 그 비뚤어진 구조야말로 우주에서 씨피 대칭이 깨어졌다는 결정적 증거이기 때문이다. 자연은 완벽한 대칭을 따르지 않는다. 그리고 그 흔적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중성자들 안에서 조용히 존재하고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문제는 그 미세함이다. 중성자의 이디엠은 상상도 못할 만큼 작다. 지금까지의 실험에서도 영은 아니지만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을 뿐이다. 과학자들은 점점 더 정밀한 장비와 실험을 통해 그 흔적을 쫓고 있다. 그 흔들리는 나침반의 바늘이 결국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를 밝히기 위해. 한편 이 계산을 이론적으로 예측하려면 중성자 속의 쿼크와 글루온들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모두 알아야 한다. 그것은 마치 눈을 감고 지구의 핵심부까지 들여다보려는 것과 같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격자 위에 우주를 얹는 방법, 즉 lattice 큐씨디를 고안해냈다. 컴퓨터의 세계에서 우주의 아주 작은 부분을 가상의 격자 위에 놓고 계산을 반복한다. 중성자의 움직임, 상호작용, 그리고 그 속의 비대칭성까지 그 모든 걸 수학의 언어로 시뮬레이션한다. 그리고 이제는 이 복잡한 계산에 양자 어닐러라는 새로운 도구가 등장한다. 영과 일 사이에서 춤추는 양자들의 세계는 중성자의 그 미세한 떨림을 포착하는데 어쩌면 가장 적합한 언어일지 모른다. 소년은 아직 어리지만 언젠가 이 우주의 비밀을 풀고 싶다고 생각했다. 자신이 가진 나침반처럼 보이지 않지만 정확하게 방향을 가리키는 그 무엇. 중성자는 그 답을 알고 있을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조 개의 중성자가 우리 주변을 지나가고 있다. 그중 몇 개는 우주의 비밀을 담은 메시지를 조용히 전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걸 듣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지 귀 기울일 수 있는 기술과 상상력이다. 삼 장 슈퍼컴퓨터와 격자 위의 우주. 소년은 커다란 장난감을 좋아했다. 블록을 쌓고 또 쌓아 마을을 만들고 기차를 굴려 도시를 구성했다. 어느 날 아버지가 그에게 물었다. 이 블록들이 실제 세상이라면 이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소년은 생각에 잠겼다. 블록 위의 세상이라면 우주도 격자 위에 놓일 수 있는 건 아닐까? 과학자들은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었다. 세상의 가장 작은 세계, 쿼크와 글루온이 춤추는 양자생역학 큐씨디의 세계를 가상의 격자 lattice 위에 펼쳐놓았다. 그 격자 위에 중성자도 있고 강한 힘도 있고 씨피 대칭도 깨어지고 있다. 하지만 그 계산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웠다. 왜냐하면 큐씨디는 단순한 수식 하나로 끝나는 이론이 아니기 때문이다. 입자 하나가 생기고 사라지고 얽히고 퍼지는 모든 확률을 모두 다 고려해야 한다. 그 모든 가능한 시나리오를 수백만, 수억 번 계산해야만 한다. 이건 마치 바람의 방향, 꽃가루의 움직임, 공기 중의 습도까지 계산해서 언제 꽃이 필지를 예측하는 것과 비슷하다. 아니, 어쩌면 더 어렵다. 왜냐하면 이 세계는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슈퍼컴퓨터다. 거대한 연산 능력, 수천 개의 프로세서, 냉각장치, 병렬 연산. 이 모든 걸 동원해서 우주의 가장 미세한 움직임을 격자 위에 시뮬레이션한다. 격자 큐씨디는 그렇게 만들어졌다. 시공간을 작은 정육면체들로 잘게 나눈다. 그 위에 쿼크를 놓고 그 사이를 연결하는 글루온의 줄을 건다. 그리고 이 가상 세계 속에서 중성자의 움직임을 하나하나 살펴본다. 여기에는 또 하나의 묘미가 있다. 이 격자 위의 시뮬레이션은 확률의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이다. 단 하나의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은 가능성을 통계적으로 모아서 전체 평균을 계산해야 한다. 이걸 우리는 몬테카를로 방법, Monte Carlo simulation이라고 부른다. 에프일 모나코 서킷이 유명한 도박의 도시 몬테카를로, 이와 유사하게 주사위를 수천 번 던져 가장 그럴듯한 그림을 찾아내는 방식이다. 씨피 대칭이 깨졌을 때 중성자의 이디엠이 어떤 방향으로 흔들릴지 예측하기 위해서는 이런 시뮬레이션을 끊임없이 돌려야 한다. 하지만 시간이 걸린다. 전 세계의 슈퍼컴퓨터를 연결해도 어떤 계산은 수년이 걸리기도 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새로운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혹시 계산을 더 빠르게 할 수는 없을까? 혹시 미래에서 온 듯한 도구 양자 컴퓨터 같은 걸 사용할 수는 없을까? 소년은 블록 위에 또 하나의 건물을 올렸다. 이제 그 마을은 점점 복잡해졌다. 기차도 생기고 전깃줄도 생기고 작은 강이 생겼다. 그는 알 수 있었다. 모든 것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규칙만으로는 세상을 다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과학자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다. 격자 위의 우주도 단순한 계산으로는 부족하다. 복잡성과 확률, 그리고 새로운 차원의 계산이 필요한 순간이 왔다. 그 순간이 바로 지금이다. 그리고 그 새로운 도구 양자 어닐러는 이제 막 그 격자 위에 첫 발을 디뎠다. 사장 새로운 도전자 양자 어닐러. 그날 밤 소년은 꿈을 꾸었다. 수많은 계산이 공중을 떠다니고 숫자들이 별처럼 빛나는 꿈이었다. 그 숫자들은 서로 얽히고 흘러가고 흔들렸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보라색 빛으로 번쩍이는 작은 기계 하나가 있었다. 그것은 마치 숨을 쉬듯 매 순간 수많은 가능성을 동시에 계산하고 있었다. 너는 뭐야? 소년이 물었다. 기계는 대답하지 않았지만 무수히 많은 선택지를 동시에 들고 있었다. 양자 어닐러, quantum annealer. 이 낯선 이름의 기계는 기존의 컴퓨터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우리가 평소에 쓰는 컴퓨터는 언제나 영 아니면 일을 택한다. 전류가 흐르면 일, 흐르지 않으면 영. 모든 계산은 이진법의 확실한 결정 위에서 이루어진다. 하지만 양자 어닐러는 다르다. 그는 결정하지 않는다.
결정하기 전에 가능성 자체에서 계산을 시작한다. 양자의 세계에서는 입자가 동시에 여러 상태에 있을 수 있다. 이걸 중첩, 슈퍼포지션이라 부른다. 동시에 문이 열려 있으면서도 닫혀 있는 것, 동시에 두 갈래 길을 걷고 있는 것, 우리에겐 말이 안 되지만 양자에겐 당연한 일이다. 양자 어닐러는 이 가능성의 숲속을 동시에 걷는다. 마치 수많은 선택지 중 가장 낮은 언덕을 찾아가는 것처럼 그는 자연스럽게 가장 에너지가 낮은 가장 적합한 해답을 찾아낸다. 이를 우리는 어닐링이라고 부른다. 뜨겁게 달궈진 금속이 천천히 식으면서 안정된 모양으로 굳어지듯 양자 어닐러도 그렇게 복잡한 문제의 최적 해답을 찾아간다. 그러면 그 복잡한 QCD 계산도 가능할까? 희망은 있다. 특히 이번 이야기의 핵심인 희소 추론 sparse inference라는 기법에서 양자 어닐러는 강력한 무기를 쥐고 있다. 희소 추론이란 아주 적은 수의 정보로 전체를 복원하는 기술이다. 마치 퍼즐 조각이 열 개밖에 없지만 전체 그림을 예측해내는 능력과 비슷하다. 중요한 건 어떤 조각을 선택하느냐이다. 이건 곧 선택의 최적화 문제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양자 어닐러가 가장 잘하는 일이다. 과학자들은 이 희소 추론을 문제로 바꿨다. 영과 일로 이루어진 선택지들 사이에서 가장 좋은 조합을 찾는 QUBO 라는 문제 구조로 변환했다. 이제 양자 어닐러는 여기에 답을 내놓기만 하면 된다. 영이냐 일이냐, 고전 컴퓨터는 한 번에 하나씩 선택해야 하지만 양자 어닐러는 모든 경우를 동시에 펼쳐보고 그중 가장 좋은 해답으로 미끄러져 간다. 그리고 그 해답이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중성자의 EDM, 우주의 비대칭, 그리고 정보로 구성된 우주의 진실에 다가가는 열쇠가 될 수 있다. 소년은 꿈에서 깨어났다. 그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마치 어디선가 계산이 끝난 것처럼 마음은 평온했다. 계산은 어쩌면 끝나지 않는다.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 풀 것인가를 바꾸는 것, 그것이야말로 과학이 끊임없이 전진하는 이유다. 그리고 지금 양자 어닐러라는 새로운 도전자가 우리 앞에 첫 걸음을 내딛고 있다. 오 장 양자 어닐러와 격자 큐씨디의 만남. 한때 별을 관측하던 사람들은 망원경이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오늘날 과학자들이 바라보는 우주의 끝은 망원경이 아닌 슈퍼컴퓨터의 코어 속에서 펼쳐진다. 그리고 지금 그 계산의 심장부에 양자 어닐러라는 이름의 새로운 존재가 들어섰다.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 초록빛 산맥에 둘러싸인 고요한 연구소 안 수백 대의 서버가 낮게 웅웅거리고 있었다. 그중 하나는 아주 특별했다. 철제 상자처럼 생겼지만 내부는 절대 영도에 가까운 차가운 공간. 빛도 소리도 닿지 않는 그곳에서 큐비트들은 조용히 흔들리고 있었다. 과학자들은 중성자의 이디엠을 계산하기 위해 기존의 방법으로는 너무 오래 걸리는 문제를 다시 꺼내 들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숫자의 크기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이라는 미로 속에서 최적의 길을 찾아야 하는 문제였다. 그 길을 찾는 데 필요한 무기가 바로 희소추론 회귀 sparse inference regression이었다. 이들은 이렇게 생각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관측치들이 있다. 예를 들어 CP 대칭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중성자 관측값들. 그렇다면 양자 어닐러를 이용해 씨피가 깨진 상태에서의 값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은 마치 불완전한 퍼즐 조각들만으로 보이지 않는 조각 하나를 그려내는 작업이었다. 중성자의 내면, 쿼크의 흔들림, CP 깨짐의 지문. 그 모든 것을 하나의 예측값으로 끌어내기 위해 연구진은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를 하나로 이어 붙였다. 하나의 벡터로 묶어 사전을 만들고 빈틈을 메웠다. 그리고 그 빈틈을 향해 질문을 던졌다. 이 값은 과연 얼마였을까? 만약 이 퍼즐 조각이 맞다면 나머지 그림은 어떻게 생겼을까? 양자 어닐러는 그 질문에 응답했다. 비트가 아닌 큐비트로, 가능성이 아닌 확률 진폭의 춤으로. 최대 예순네 개의 큐비트를 사용해 양자 어닐러는 희소한 정보 속에서 가장 그럴듯한 예측값을 찾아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놀라웠다. 큐비트 수가 늘어날수록 예측 오차는 줄어들었다. 혼란은 사라지고 그림은 선명해졌다. 실제로 classical 머신러닝 기법인 Gradient Tree Boosting보다 아주 약간 열세였지만 양자 어닐러는 미래의 확장 가능성을 품고 있었다. 실험은 그렇게 증명했다. 소년은 과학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었다. 화면 속에서는 보이지 않는 큐비트들이 푸른 빛 안에서 회전하고 있었다. 가능성 전체를 동시에 생각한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한 번에 한 줄만 읽는 책이 아니라 책 전체를 동시에 읽는 것 같은 걸까? 아마 그럴 것이다. 양자 어닐러는 세상의 수많은 경우를 한꺼번에 펼쳐놓고 그중 가장 자연스러운 해답 쪽으로 천천히 미끄러져 내려간다. 마치 계곡물이 갈라진 바위 사이를 지나 결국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드는 것처럼. 이제 계산은 단지 결과를 넘어서 철학과 존재의 물음을 향해 가고 있다. 우주의 불균형은 계산되고 대칭의 깨짐은 숫자가 되고 정보는 곧 힘이 된다. 그리고 그 최전선에 우리가 놓은 격자 위에서 양자 어닐러와 큐씨디가 손을 맞잡았다. 다음 시간에는 양자 어닐러의 CP 깨짐 시뮬레이션 결과와 lattice 큐씨디와의 비교, IG-RUEQFT 이론으로 검증 가능한지 그 철학적 의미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로부터.